거룩한 부처님께 귀의합니다. 반자재보다 깊은 반야바라밀다를 완전한 열반에 들어가 삼세의 모든 부처님도.
다음 이제 여러분의 선배이신 사찰 해설사 이 기 김동화 회장님을 소개 올리겠습니다. 삼 기 고미정 회장님네 임원짐을 소개하겠습니다. 사 기 허인호 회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다음은 우리 사찰 해설사를 오늘까지 이끌어오신 우리 김보성 운영위원장님을 모시고 간단한 인사말이 있겠습니다.
어, 삼십삼 명이 수강을 했는데, 예, 또 거기에 이제 시험, 어, 합격하신 분까지 이제 최종적으로 이십칠 명이 이제 수료를 하게 되었습니다. 어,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또 여러분 인생에 이렇게 불교 공부를 열심히 했을 때가 있었나 싶었을 거예요. 예, 물론, 어, 많이 힘들으셨겠지만 결국은 여러분들 다 재산입니다. 이게 어디 안 가는 재산이고, 어, 이제부터 여러분들이 할 일은 포교, 다른 거 없이 포교 열심히 해주시고, 어, 여기 계신 분들의 역할이 가장 중요하고, 그리고 이 기, 삼 기, 사 기 우리, 어, 사찰 해설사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꼭 좀 도와주시고, 음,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예.
안녕하십니까. 저는 어, 사찰해설사 일기를 수료했습니다. 어, 대선배는 아닌데 그냥 같이 공부해 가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. 어, 불교를 공부하고 수행을 하고 하는 이유가 뭔, 어, 여러분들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? 내, 내 자신이 지금 불교를 하고 있는데 불교 공부를 하고 있고, 어, 불교라는 종교를 그, 의지하고 이렇게 있는데 뭐 때문에 하시는지 생각해 본 적 있으십니까? 부처님 계십시오. 아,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내 자신이 행복하기를 위해서, 무엇보다도 자기 자신이 행복해야, 그래야 다른 사람에게도 한테도 이렇게 베풀 수 있거나 이렇게 돌아볼 수 있는 그런 마음의 여유가 생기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어, 불교 공부하고 수행하고 기도해서 꼭 행복한 사람이 되길 어, 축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그런 역할을 위해서 나름 현장에서 최선의 노력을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뒤에서 항상 여러분 가시는 길 응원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어, 사찰 문화 해설사 어, 이, 이 업무 이제 업무 활동을 제가 저대로 이 개념을 정리를 해보니까 굉장히 중요한 역할입니다. 사찰, 그 다음에 사찰 문화 해설사, 이 세 가지 역할과 기능을 하는 이 업무 활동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앞으로 우리 이 불교 집안을 지키는 이 영역에 있어서 어, 이제 우리 사찰 문화 해설사님들께서 더 많은 역할과 기능을 하시지 않으실까, 저는 또 나름대로의 에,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